안녕하세요. 운명을 개척하고자 하는 남자 수보명리 엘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4일 갑신일입니다. 자, 갑목과 신금의 역할에 따라서 7월 14일 일진이 결정될 텐데요. 기토일간인 여성분들 7월 14일 하루만큼은요, 검증되지 않는 남성과 술자리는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남성과 합하고 싶은 기운이 피어올라서 성급한 결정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모든 일간에 해당되는 말인데요. 사주에 임, 계, 해, 자 이 글자가 3개 이상이다. 그리고 천간에 무토란 글자가 있다. 일간은 어떤 일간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사주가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다면 오늘 하루만큼은 중요한 결정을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대흉합니다. 후회할 가능성이 높아요. 주식 매매 이런 것도 충동적으로 하게 됩니다. 오늘 일진은 이 정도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 구절에 대해서 언급해 볼까 합니다. 박노해 시인이 쓴 단단하게, 단순하게, 단아하게 란 책인데요. 이 책 내용 중에서 제 머리에 박힌 구절이 가난이 나를 단순하게 만들었다. 고난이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고독이 나를 단아하게 만들었다. 그것들은 나를 죽이지 못했다. 나를 죽이지 못한 것들은 나를 더 푸르게 하였다. 자, 이 몇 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비밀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가난, 고난, 고독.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싫어하는 단어잖아요. 그런데 우리 대부분은 이 세 가지 중 적어도 한 가지는 겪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고찰해야 될 건요, 가난, 고난, 고독에서 머무를 게 아니라 좀 더 나은 삶을 지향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가난에서 더욱 단순하게, 고난을 겪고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고독이 나를 단아하고 우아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단순, 단단, 단아는 우리를 이것들의 반대인 글자. 자, 가난의 반대말이 부자, 고난의 반대말이 순조로움, 고독의 반대말이 공동체적 삶이겠죠. 단순해서 단단해서 단아해서 부자, 순조로움, 공동체적 삶으로 이끌 것이 틀림없습니다. 자, 우리 명리 이치는 삶에서 비롯된 거예요. 양이 극에 달하면 음에 달하고, 음이 극에 달하면 양에 도달합니다. 어둠 속에 빛이 있고 빛 속에 어둠이 있습니다. 자, 뭔가 이룬 사람에게는요, 성공의 비결이 무엇인지보다 좌절으로 무엇을 배웠는지 우린 알아야 됩니다. 자, 시청하신 모든 분들 7월 14일 갑신일 자그마한 행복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